안녕하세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의 해외 직구 핫딜 정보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가지 세일 정보 있고 어저께와 마찬가지로 많은 세일 정보를 제외시켰습니다. 현재도 부활절 세일 계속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어저께 영상 또는 그 전의 영상도 꼭 확인해보시고 그 세일 아직도 진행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세일 정보 간단하게 소개시켜드리면 노드스트롬에서 나이키 제품을 비롯해서 파타고니아 제품 굉장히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허비아 사이트 전체 20% 세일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메종마르지엘라 제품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축구 좋아하시는 분들 토트넘 또는 레알마드리드 유니폼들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 소식 전달해 드릴 거고, 마이테레사 20% 세일 곧 종료됩니다. 빠르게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고 막바지 세일 잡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독일 아르켓 사이트 현재 20% 세일되고 있고, 컨버스 공식 홈페이지 30% 추가 세일, HBX 30% 세일되고 있어서 메종키츠네 제품들 굉장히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고, 더헛 영국 사이트에서 바버 자켓 굉장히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 맨카인드에서 판매되고 있는 이솝 제품들 여러가지 모아서 오늘은 하나하나씩 소개를 해드릴 거고, 그리고 아마존에서 판매되고 있는 텔레비전 엘지 OLED 텔레비전 그리고 삼성 텔레비전 세일되는 정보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직구정보통 채널이 처음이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 두시면 빠른 직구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직구정보, 세일 정보를 전문적으로 전달해드리고 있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모든 제품의 링크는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서 찾아보실 수 있고, 할인코드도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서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더 빠른 직구정보, 세일정보, 직구후기, 사이즈 팁 등 여러가지 정보 받아보시고 싶고 여러가지 직구정보 공유하고 싶으신 분들은 네이버 직구정보통 카페 아래쪽에 링크 있습니다. 링크 타고 들어와서 가입해주시고 많은 정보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인스타그램 하시는 분들도 인스타그램 팔로우 하시면 더 빠른 정보 받아볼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의 세일 정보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보여드릴 사이트는 지금 보고 계신 노드스트롬 사이트부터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드스트롬 사이트 같은 경우는 미국 백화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현재 여러가지 제품들 25% 세일되고 있습니다. 들어가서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몇몇 가지 보여드리면 일단 나이키 데이브레이크 제품 이곳에서 판매되고 있고, 지금 보시면 이런 핑크 색상 같은 경우는 67불 굉장히 저렴한 금액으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 노드스트롬 사이트 같은 경우 한국 직접 배송도 되는 제품들도 있고 직접 배송되지 않는 제품들도 있는데, 오늘 보여드리는 제품 대부분은 한국으로 직접 배송되지 않기 때문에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이키 데이브레이크 제품 이렇게 색상 찾아보실 수 있고, 그리고 나이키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여성 제품, 남성 제품 전부 다 모아져 있는 그런 페이지니까 들어가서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남성 제품 에어 조단 지금 현재 보여드린 이런 제품 86불이면 구입이 가능하고, 에어맥스 270 리액트 제품도 120불 정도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여러가지 제품들, 나이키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나이키 맨투맨 같은 경우도 45불 정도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들어가서 구경해보시고 나이키 제품들도 세일 받아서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보여드릴 페이지는 파타고니아 제품들, 남성 제품들만 모아져 있는 그런 페이지입니다. 지금 보시면 파타고니아 배기팬츠 38불에 판매되고 있는데 이 링크 통해서 들어가시면 이 색상뿐만 아니라 클릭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보여드린 그 색상뿐만 아니라 다양한 색상이 있습니다. 여러가지 배기팬츠 색상들 만나볼 수 있고 전부 다 30% 세일된 그런 금액으로 구입할 수 있으니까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작년에도 굉장히 인기가 많았고 올해도 굉장히 인기가 많을 제품이기 때문에 미리미리 세일할 때 구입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 나중에는 가격 분명히 올라갑니다. 요 가격에 구입할 수 없으니까 빠르게 들어가셔가지고 여러가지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제품뿐만 아니라 지금 보시면 파타고니아 P6 로고 티셔츠도 현재 24불 정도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이 제품 굉장히 인기가 많은 그런 제품이고 색상도 다양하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네이비 색상도 찾아볼 수 있고 그레이 색상이라든지 파란 색상 그리고 흰색까지 다양한 색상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들어가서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사이즈도 대부분 다 있습니다. 30% 세일된 아주 좋은 그런 금액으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 배기 팬츠 같은 경우는 5인치짜리가 있고 이렇게 7인치짜리가 있습니다. 참고하셔가지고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7인치짜리도 다양한 사이즈 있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마찬가지로 30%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그리고 지금 정도 입으면 딱 좋은 파타고니아 신칠라 제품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30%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지금 보여드린 이 제품 같은 경우도 여러가지 색상 들어가서 보시면 찾아볼 수 있습니다. 보시면 여러가지 색상 찾아볼 수 있고 83불 굉장히 저렴한 금액으로 구입할 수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파타고니아 제품 같은 경우는 지금 보여드린 이런 제품들 입으시면은 굉장히 따뜻합니다. 저도 지금 파타고니아 맨투맨 입고 있는데 지금 호주는 날씨가 쌀쌀해졌기 때문에 입고 있는 건데 굉장히 따뜻합니다. 참고하셔가지고 파타고니아 제품들 여러가지 제품들 구경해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국으로 직접 배송되지 않기 때문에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되고, 지금 보여드린 이런 집 후디 같은 경우는 40%나 세일된 그런 금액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파타고니아 레트로 X 베스트 같은 경우도 100불 정도면 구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가지 제품 구경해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남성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남성 제품 세일 전체 페이지도 아래쪽에 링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고, 남성 제품도 나이키 에어맥스 97 제품이라든지 테일윈드 꺼민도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습니다. 여러가지 제품들 모아져 있기 때문에 이 페이지도 들어가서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성 제품들은 아래쪽에 전체 세일 페이지 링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성 제품들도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이들 제품들도 다양하게 세일 판매되고 있으니까 아이들 제품들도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노드스트롬 같은 경우는 백화점 사이트이기 때문에 100% 믿을 수 있는 그런 사이트이고, 가끔 가다가 한국 카드를 튕겨내는 경우가 있는데 다른 카드로 시도해보시면 아무런 문제없이 구입할 수 있는 그런 사이트입니다. 참고하셔가지고 아이들 제품들도 같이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되고 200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허비아 사이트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사이트 20% 현재 할인코드 나와서 사이트 전체 20% 할인되고 있고, 그리고 아무리 저렴한 것 하나만 구입하셔도 한국 직배송 무료로 해주고 있습니다. 참고하셔가지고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보여드린 사이트 같은 경우는 유럽에 위치한 명품 사이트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금액이 유럽 세금이 포함된 그런 금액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이런 제품 남성 메종마르지엘라 타비 스니커즈인데 사이즈 몇 개 남아있으니까 빠르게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 제품 같은 경우 370파운드 정도 나오는데 장바구니에 담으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유럽 세금이 제외되면은 308파운드 정도 나옵니다. 여기다가 할인코드 20% 먹였더니 61파운드가 할인되면서 246파운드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현재 무료 배송이기 때문에 지금 보여드린 이 금액으로 구입할 수 있고, 한국으로 들어오실 때 지금 보여드린 유럽산 제품이라면 허비아 사이트에 이메일 보내서 원산지 증명해달라고 하면은 바로 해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이 타비 스니커즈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고, 지금 보여드린 제품뿐만 아니라 메종마르지엘라 제품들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고 가격 굉장히 좋으니까 빠르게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메종마르지엘라 스티치 반지갑이라든지 지갑 등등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볼 수 있고, 지금 보시면 이런 painted 스니커즈 이 제품 검정 색상도 굉장히 가격 좋으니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제가 액세서리 종류 반지라든지 이런 것들도 장바구니에 담아봤는데 그런 제품들은 세일에 적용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참고하셔가지고 메종마르지엘라 제품 초특가로 구입할 수 있는 기회니까 빠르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허비아 사이트에서 꼼데가르송 제품들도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격 굉장히 좋고 지금 보시는 금액에서 일부 제품은 20% 세일되고 세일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가격이 굉장히 좋으니까 빠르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국 직배송 무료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티셔츠 한 장 구입하셔도 한국에서 직배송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빠르게 들어가서 사이즈 더 빠지기 전에 구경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사이트 유럽 사이트이기 때문에 구입하신 금액 미하로 150달러 넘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발생합니다. 참고하셔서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제품들은 축구 유니폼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토트넘이랑 레알 마드리드만 소개를 해드릴 건데 토트넘 공식 홈페이지에서 세일하고 있는 제품들 모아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공식 홈페이지이기 때문에 100% 믿을 수 있는 그런 사이트이고 현재 한국으로 직접 배송도 15,000원 정도 내시면은 직접 배송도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여러가지 나이키 제품들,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으니까 들어가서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러가지 유니폼들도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여러가지 제품들 판매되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 이렇게 엘리트 적혀져 있는 제품들은 선수들이 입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엘리트 적혀져 있는 제품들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고, 어웨이 저지 같은 경우는 세일에 추가 세일되면서 40%나 세일돼서 가격 굉장히 좋습니다. 이런 제품 아니라 응원용 또는 연습용으로 입으실 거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엘리트가 적혀져 있지 않은 제품들은 가격이 원래도 저렴하니까 이런 제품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본인이 원하시면은 손흥민 이름을 집어넣는다거나 본인 이름을 집어넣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추가 금액이 발생합니다. 참고하셔가지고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레알마드리드 공식 홈페이지도 현재 많은 세일되고 있습니다. 레알마드리드 같은 경우는 토트넘보다 훨씬 더 많은 세일되고 있으니까 들어가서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보시면 레알마드리드 홈셔츠 같은 경우는 30불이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지금 보여드린 이 사이트 같은 경우도 10,000원 정도 내시면 한국 직배송 무료로 배송 받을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엘리트라고 적혀져 있는 제품이 이곳에서는 authentic이라고 적혀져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저렴하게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마이테레사입니다. 마이테레사 부활절 맞아서 20% 세일 계속 진행되고 있고, 할인코드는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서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사이트 세일 곧 종료됩니다. 현지 시간으로 14일에 종료되는 것으로 알고 있어서 내일이나 내일 모레 정도는 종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놓치시면 안타까운 제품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리는 거고, 아직도 마이테레사 둘러보지 않으셨다면 빠르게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사이트 유럽에 위치한 명품 사이트이고 한국으로 직접 배송해주는 그런 사이트입니다. 지금 보시면 한국어로 전부 다 나와 있어서 구입도 굉장히 쉽고, 이전에 직구하는 영상도 올려드렸기 때문에 보고 참고하시면 쉽게 구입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특히 이 사이트 같은 경우는 남성 제품 라인이 새롭게 추가가 되면서 여러가지 구하기 힘든 사이즈를 이곳에서는 전부 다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페이지 메종마르지엘라 제품들 보고 계시는데, 지금 보시면 painted 스니커즈 여기에 405유로 정도 판매되고 있는데 여기서 20% 세일 가능하고 사이즈도 240mm부터 280mm까지 사이즈도 전부 다 있습니다. 빠르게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가격 한번 계산해 보면은 405유로 곱하기 0.8 하면은 324유로에 구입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이버 들어가셔가지고 검색창에 342유로 이렇게 검색하시면 바로 찾아볼 수 있습니다. 43만원 정도에 구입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관부가세 당연히 생각하셔야지 됩니다. 참고하셔가지고 메종마르지엘라 제품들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으니까 빠르게 확인해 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부 다 20% 세일 받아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지금 보여드린 이런 스티치 카드 홀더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고 다양한 메종마르지엘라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발렌시아가 제품들도 전부 다 20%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지금 보시는 발렌시아가 후디 같은 경우도 이렇게 559유로에 판매되고 있는데 20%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하고, 마이테레사 사이트 같은 경우 이렇게 FTA 찍혀져 있는 제품들은 한국으로 들어오실 때 부가세 10%만 납부하시면 되는 겁니다. FTA 찍혀져 있는 제품들은 원산지 증명이 가능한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제품뿐만 아니라 발렌시아가 트리플 S라든지 지금 보시는 이런 제품도 굉장히 많이 구입하시는데 지금 보여드린 이 제품도 20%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그 외에 다양한 발렌시아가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들어가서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탐브라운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고 전부 다 20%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아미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고, 지금 보신 이런 후디 같은 경우 175유로 굉장히 가격 좋은데 추가적으로 20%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이 제품도 한번 가격 계산해서 보여드리면 대략 140유로 정도 나오는데 18만원 정도 구입할 수 있습니다. 가격 굉장히 좋은 거고 지금 보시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FTA도 찍혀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한국으로 들어오실 때 10% 부가세만 납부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보여드릴 제품은 커먼 프로젝트 아킬레스 로우 스니커즈도 이곳에서 판매되고 있는데 사이즈 250mm부터 320mm까지 다양하게 판매되고 있으니까 들어가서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20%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그 외에도 커먼 프로젝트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페이지는 세일 적용되는 제품들 전체들 모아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대략 1800여 개 정도 남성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고, 지금 보고 계신 제품들은 전부 다 세일하는 제품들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리지 않은 제품이라고 하더라도 본인이 좋아하는 브랜드 있으시면 아래쪽 전체 페이지 링크 들어가셔서 디자이너, 본인이 원하시는 디자이너 클릭하셔가지고 그런 식으로 보시면 본인이 원하시는 제품 만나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여성 제품들도 세일하는 페이지 아래쪽에 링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성 제품들 다양하게 세일 판매되고 있으니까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아이들 제품 같은 경우는 30% 세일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 제품은 한국으로 직배송도 무료로 제공해주고 있으니까 아이들 제품들도 같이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들 명품 제품들 발망이라든지 돌체앤가바나 발렌시아가, 버버리 등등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고 이쁘고 깜찍한 제품들 여러가지 있습니다. 가격 굉장히 좋으니까 30% 세일 받아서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독일 아르켓 공식 홈페이지 현재 20% 세일 시작됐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세일이 22시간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내일 아침에 종료됩니다. 그러니까 오늘 중으로 들어가서 둘러보셔야지 되고, 아르켓 같은 경우는 H&M 사이트의 상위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H&M과 비슷한 디자인의 제품들인데 소재가 굉장히 좋습니다. 들어가서 구경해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보시는 제품들 전부 다 세일하는 제품들 보여드리고 있는데 지금 보시는 세일하는 제품들 추가적으로 20% 세일됩니다. 가격 굉장히 좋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소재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런 제품 같은 경우는 울로 만들어진 제품이고, 지금 보여드린 이런 제품 오리털로 만들어진 그런 제품들입니다. 울로 만든 스웨터 같은 경우가 90불에 판매되고 있는데 지금 보시는 이 금액에서 20% 세일되기 때문에 가격 굉장히 좋으니까 빠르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보여드린 사이트 아르켓 공식 홈페이지이기 때문에 한국으로 직접 배송되지 않습니다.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셔야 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지금 세일 페이지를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세일하는 제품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지금 보시면은 정상가 제품들도 전부 다 20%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하니까 정상가 제품 페이지도 아래쪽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둘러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격이 굉장히 좋고 무난한 제품 찾고 계시는 분들 꼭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여성 제품 세일하는 페이지도 아래쪽에 링크 드리도록 하겠고, 그리고 아이들 제품들도 세일하는 페이지 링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르켓 20% 세일 정보 안내해드렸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컨버스 미국 공식 홈페이지 세일 소식이 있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여러가지 제품들 이미 세일되고 있고 지금 세일되는 금액에서 추가적으로 30% 세일됩니다. 한국 직배송 당연히 되지 않기 때문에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셔야지 되고 200불 넘지 않게 구입하셔야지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사이트 같은 경우는 굉장히 구입이 까다롭습니다. 굉장히 구입이 까다로운데 가격이 워낙 좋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시도를 하는 그런 사이트이고 공식 홈페이지이기 때문에 일단 한국 카드는 전부 다 튕겨낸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국 페이팔 계정 만드셔가지고 미국 페이팔 계정으로 결제하시면 아무런 문제없이 구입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보시면 여러가지 제품들 판매되고 있는데 추가적인 30% 세일되기 때문에 말도 안 되는 그런 금액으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이런 제품 같은 경우 60불에 현재 세일 판매되고 있는데 지금 보시는 금액에서 추가적으로 30%도 세일되기 때문에 대부분의 제품들이 30불 요 정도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대략 3만원, 4만원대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들어가서 구경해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배송대행지 주소도 가리기 때문에 배송대행지 주소 입력하실 때 알파벳 O를 숫자 0으로 변경하신다거나 알파벳 I를 숫자 1로 변경하셔서 컴퓨터가 배송대행지 주소인 거를 모르게 그런 식으로 바꿔서 주소를 입력하시면 성공하시는 분들 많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HBX 홍콩 명품 편집샵 현재 30% 할인 코드가 변경되었고, 그리고 할인 링크도 변경되었습니다. 이전에는 스톤 아일랜드라든지 다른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 판매에 적용이 됐었는데 현재는 여러가지 제품들이 빠지고 메종 키친의 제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메종 키친의 제품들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볼 수 있는데 가격 좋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이런 티셔츠 같은 경우 96,000원에 판매되고 있는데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제품들은 전부 다 30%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빅 폭스헤드 제품 같은 경우도 115,000원 정도에 판매되고 있는데 30% 세일되면 대략 80,000원대에 구입할 수 있고, 그 외에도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제품들은 전부 다 30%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지금 보여드린 사이트 구입하신 금액 미화로 $150 넘게 구입하시게 되는 경우 관부가세 발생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보여드린 요런 티셔츠 같은 경우는 가격이 66,000원 밖에 하지 않는데 30% 세일되기 때문에 대략 46,000원 정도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메종키츠네 티셔츠를 46,000원에 구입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일 전체 페이지 둘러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쪽에 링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페이지는 남성 제품 mid-season 세일 30% 세일 적용되는 제품들만 모아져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에 세 제품들 다양하게 만나보실 수 있고 방금 보여드렸던 메종 키츠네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언더커버, 발렌티노 제품들도 다양하게 만나볼 수 있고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마찬가지로 여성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30% 세일되고 있습니다. 오프화이트 제품들도 다양하게 만나볼 수 있고 메종 마르지엘라 버킷백 굉장히 인기 많은 제품, 이런 제품들도 30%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HBX 사이트 같은 경우는 이전에 직구하는 영상 만들어 드린 적이 있기 때문에 그 보고 참고하시면 쉽게 구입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여성 제품들도 같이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보여드릴 사이트는 더헛 영국 사이트 바버 자켓 아직도 세일 종료되지 않았습니다. 현재 50파운드 이상 구입하시는 경우 15파운드 할인되고 75파운드 이상 구입하시는 경우 25파운드, 100파운드 이상 구입하시는 경우 35파운드 할인되고 있습니다. 할인코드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서 찾아볼 수 있고 세일 곧 종료됩니다. 바버 자켓 마지막으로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으니까 빠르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페이지는 바버 자켓만 모아져 있는 그런 페이지 보여드리고 있는데 맨 오른쪽 위쪽 부분, 이쪽 부분 클릭하셔가지고 currency를 호주로 변경하시고 shipping to 부분을 K 부분 누르셔가지고 한국으로 변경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한국에서 직접 배송 받을 수 있고 100파운드 이상만 구입하시면 한국 배송도 무료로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리데스델 자켓 같은 경우는 호주 달러로 보여드리고 있고 35파운드가 빠지기 때문에 계산하기가 조금 까다로운데 지금 보여드린 이 제품 파운드로 변경했을 때 100파운드가 조금 넘습니다. 그래서 대략 30% 정도는 세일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190불에서 30% 만약에 세일된다고 했을 때 133불 정도에 구입할 수 있는데 여기서 호주 달러 760원 정도 되기 때문에 현재 760원 정도 곱하면은 10만 1000원 정도 나옵니다. 현재는 10만원 조금 넘는 금액이 나오는데 그래도 가격 굉장히 좋은 거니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보여드린 퀼팅 자켓 뿐만 아니라 지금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여성분들이 많이 구입하시는 비드넬 제품도 만나볼 수 있고 남성분들 많이 구입하시는 비데일 자켓도 이곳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다양한 바버 자켓들 세일 판매되고 있고 세일 곧 종료되니까 빠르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버 자켓뿐만 아니라 다른 제품들도 전부 다 세일 적용되는 페이지 아래쪽에 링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제품들은 전부 다 아까 말씀드린 할인 코드로 세일 가능하니까 들어가서 구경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마찬가지로 여성 제품들도 세일 전체 페이지 아래쪽에 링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들어가서 구경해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맨카인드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맨카인드 30% 세일 계속 진행되고 있고 일부 품목에만 30% 세일 되는 거고 일부 품목이 아닌 정상가 제품 같은 경우도 전부 다 15% 할인되고 있습니다. 할인코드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서 찾아볼 수 있고 그리고 아래쪽 초대 링크 통해서 가입하시면 신규 고객인 경우 10파운드도 추가적인 할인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러가지 제품들을 따로 빼서 소개를 해드릴 건데 일단 맨카인드 하면 이솝 제품을 가장 먼저 떠올리십니다. 이솝 제품들 여러가지 세일 판매되고 있는데 특히 이번에는 많은 분들이 구입을 하시는 제품 중에 하나인 룸 스프레이도 세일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세 가지 다른 향을 가지고 있는 제품들 모아서 판매가 되고 있고 77파운드에 판매되고 있는데 지금 보시는 금액에서 15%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지금 보여드린 사이트 영국 사이트인데 75파운드 이상만 구입하시면 한국 직배송 무료로 제공해주고 있고 구입하신 금액이 미화로 환전하셨을 때 150달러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룸스프레이 3가지 50ml짜리 들어가 있는 그런 제품들 15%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하고 하나씩도 이렇게 판매되고 있습니다. 룸스프레이 100ml짜리 40파운드에 판매되고 있으니까 원래 좋아하는 향이 어떤 제품인지 아시는 분들은 이렇게 따로따로 구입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른 향도 있으니까 들어가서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많은 분들이 추천하시는 제품 중에 하나인 동물들을 씻길 수 있는 이솝 Animal Body Wash입니다. 지금 보여드린 이 제품 많이들 구입을 하시는 제품이고 500ml짜리 제품입니다. 마찬가지로 이 제품도 지금 보여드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15%라고 나와 있는데 30% 할인 코드가 적용이 되는 제품이니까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 본인 제품 구입하시면서 반려동물 키우고 계시는 분들은 이런 제품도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솝하면 절대 빼놓을 수 없는 이솝 파슬리 시드 세럼 같은 경우도 현재 30% 세일 받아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이 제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샴푸도 많이 구입하고 계십니다. 이솝 샴푸도 30% 마찬가지 세일 받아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 외에 다양한 제품들 30% 세일되는 제품들은 전부 다 이쪽 링크에서 찾아볼 수 있으니까 빠르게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부활절 맞아서 나온 세일이기 때문에 세일 곧 종료될 것 같습니다. 이솝 제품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고 대부분의 제품들 30% 세일 받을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입니다. 블랙 프라이데이 때 한 번씩 나오는 그런 코드이고 자주 나오는 세일이 아니기 때문에 꼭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 제품도 많이들 구입하고 계시는데 마비스 치약도 현재 마찬가지로 30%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들어가서 구경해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애플 에어팟 프로 제품입니다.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235불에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원래 아마존 같은 경우는 235불이 최저가이기 때문에 이 제품 235불 6% 정도 세일된 그런 금액으로 만나볼 수 있고 본인이 갖고 계신 카드 회사 이벤트 하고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간혹가다 신용카드 회사에서 아마존 할인 코드가 나오는 경우가 있으니까 그 할인 코드 가지고 계신 분들은 235불 세일할 때 추가적인 할인 받아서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35불이고 한국에 들어오실 때 200불 넘기 때문에 부가세 10%만 납부하시면 됩니다. 한국에서 구입하시는 정가보다 훨씬 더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아마존에서 판매하고 있는 엘지 OLED 텔레비전 그리고 삼성 QLED 텔레비전 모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LG 텔레비전 같은 경우는 전부 다 25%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하니까 들어가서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55인치 같은 경우에 1400, 1500불 정도 판매되고 있고, 65인치 같은 경우는 2200불 정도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77인치 같은 경우는 4500불 정도에 판매되고 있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제품은 전부 다 한국으로 직접 배송되지 않기 때문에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셔야 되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텔레비전 같은 경우는 고가의 텔레비전이기 때문에 전부 다 200불이 넘고 200불이 넘기 때문에 관부가세 18% 납부하셔야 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65인치 기준으로 한번 설명을 해드리자면 그냥 2200불로 잡겠습니다. 2200불인데 곱하기 1.18 하시면 관부가세가 전부 다 포함된 그런 금액입니다. 그래서 2600불 정도까지 가격이 나오고, 지금 보여드린 65인치 같은 경우는 배송대행지 비용 대략 250불, 넉넉하게 250불 정도 잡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총 비용이 2846불 정도 나오는데 이 금액이 한국에서 받아볼 수 있는 그런 금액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2845불 하면은 이렇게 검색해 보시면 340만원 정도의 엘지 OLED 텔레비전 9 시리즈 65인치짜리 제품을 340만원 정도에 구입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격 굉장히 좋으니까 빠르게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삼성 텔레비전도 많은 세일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제품이 베스트셀러 텔레비전 중에서는 베스트셀러인 제품인데 65인치짜리 제품이고 4K 텔레비전 2019년도에 출시된 그런 제품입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가격이 보이지 않고 있는데 장바구니에 담으면 가격 보입니다. 장바구니에 담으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800불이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65인치짜리 텔레비전은 800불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으니까 빠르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800불이라고 한다면 한번 가격 계산을 해보면 800불 곱하기 1.18 하면 관부가세 포함이 된 그런 금액으로 볼 수 있고, 마찬가지로 사이즈는 동일하기 때문에 배송비용 250불 정도 나옵니다. 그러면 1194불, 대략 1200불 정도에 구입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1200불 이렇게 검색해 보시면 140만원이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가격 굉장히 좋으니까 이런 제품 둘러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삼성 텔레비전 특히 저렴하니까 꼭 들어가서 둘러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해외 직구 핫딜 정보는 여기까지 모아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해 두시면 빠른 직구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즐거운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아래쪽에 보이는 통 클릭하시면 구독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알람 설정해 놓으시면 더 빠른 직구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